아하, 아하. Hello. Oh, how much haircut?
Yeah, fifteen
아, okay.
You are coming from where?
Korea.
You are Christian?
Ah, yes.
Oh.
Are you Muslim?
No, I'm Christian.
Oh, really?
Yeah? So what do you know in the Bible? Very good.
Hmm? I don't know English Bible. <laughs> Only Korean.
Oh, I see.
<laughs> Today is Malaysian holiday, right?
King's birthday.
Ah, King's birthday?
Ah, Malaysia.
Ah, only inside. twelve millimeter? Yeah, yeah, yeah.
He the one the top, you know. Only the inside. Flavors, everything, every.
Thank you. Bye bye.
I see you.
아니, 나 그냥 영어도 잘 못 알아듣는데 자꾸 인도식으로 물어보시니까 아, 너무 힘들었어요. 머리 잘라주시는 분도 힘들어 하시던데? <laughs> 아, 오늘도 날씨 미쳤어요. 진짜 이런 날에 살아야 돼. 원래는 오늘 돌아가려고 했어요. 근데 아까 그 아저씨가 말했듯이 오늘 왕 생일이라서 뭐 지금 왕인지 전 왕인지 모르겠는데 하루 더 있다가 교통체증 없이 싹 내려가려고요. 어우, 지나, 지나, 지나갈게요. 와, 버스에 와이파이가 달려있어? 개쩌네. 아, hello. 어, 쿠아, 쿠알라룸푸르. Tomorrow. 여기가 또 괜찮은 게 이렇게 택시가 또 정찰제예요. 여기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 어려워요, 택시 정찰제 만나기. 어? 과일이다. 구아바, 망고, Honeydew? 허, honeydew. 예, 예. 아, 이건 잘 익었겠지 진짜? Thank you. 동남아 와서 먹은 메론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아, thank you. 어린이들이 일하는 거 보면 짠해요. 뭐 그들만의 문화가 있는 건 아는데 그래도 짠하긴 해. 여기 갑자기 너무 예쁜 건물이 있어요. 주변이랑 이렇게 어울려져가지고 검색해보니까 교회라는 거예요. 말레이시아 안에 교회라니 무조건 가봐야겠죠? 아, 못 들어가네. 아, 여기는 열렸다. 저기만 잠겨있는 거구나. 와, 교회인데 저거 히잡을 썼네? 상관없나? 아니, 왜 상관이 없지? Hello. 아, here school? 아, church school. No? 뭐 기독학교 뭐 그런 건가?
진짜 너무 좋다. 사람 이런 데 살아야 되는데 캘리포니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laughs> 아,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이래서 사람이 해를 보고 살아야 된다는데 이런 이유가 아닐까? 뭐라 적으시는 거지? Selamat datang? 진짜 다인종 다문화다. 힌두교, 이슬람, 기독교, 이게 어떻게 세, 이게 이 세 종교가 어떻게 모여 살지? 아, 거기다 불교도 있구나. 아니, 원래 생각해보면 그게 맞긴 하죠. 싸우는 게 잘못된 거지 안 싸우는 게 이상한 게 아니지. 들어갈 수 있나? 아, 역시 말도 안 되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까봐 말씀드린 건데 천주교랑 개신교가 이렇게 있는데 그 두 개를 합쳐서 기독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교, 구교라고도 하죠. 아, 너무 신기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제가 알기로는 말레이시아가 식민 지배를 세 번인가? 네 번인가? 그렇게 바뀌어 왔었어요. 포르투갈, 네덜란드, 영국, 잠깐 일본한테 점령당했던 적도 있고 한데, 그래서 그런지 이런 종교 다문화가 섞여 있는 게 아닌가. 갑시다. 다 봤다 이제. 이렇게 다문화 다인종이 있는 나라가 잘 돌아간다는 것 자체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Oh, is this cafe? 아, 뭔 일로 버스가 제 시간에 왔지? 어, 멀미가 너무 나가지고 지금 어, 죽을 것 같아. 아유, 씨. 드디어 쿠알라룸푸르에 도착했습니다. 세 시간 걸린 것 같은데. 아, 진짜 카메론 거기서 내려오는데 토가 너무 나와가지고, 근데 뒤에 사람이 토했나봐. 근데 그 사람이 그 냄새를 지우려고 자꾸 몸에 향수를 뿌리는 거예요. 와, 근데 짜증이 너무 나가지고 뒤질 뻔했어요 진짜. 인디 왕. 와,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어, 설마? 잠깐 기대했다. 체크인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가볼 곳은 천후궁이라고 여기 말레이시아 안에 있는 중국식 사찰인데 제일 커요. 거기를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구글 맵에서 사십 분 걸린다길래 아, 그렇게 멀진 않네 했는데 모노레일 십 분이고 걸어가는데 삼십 분이에요. 이 점 삼 킬로미터 걸어가야 돼. 날씨가 좋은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해가 가려져가지고 상대적으로 시원한 거였어요. 개덥습니다 진짜로. 지도 보니까 여기 센트럴 터미널에 많이 몰려있더라고요. 그 관광지가. 하루 안에 다 보는 거 가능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진짜. 에, 뭐 이유가 있겠지. 아, 이 밑으로 가는 건 너무 싫은데. 아, 여기로 가보자. 아, 올라가는 길이 있겠지. 아니 방금 여기 왕도마뱀이 있었는데? 아니 근데 가는, 나가는 길이 없어. 아, 근데 나가는 길보다 왕도마뱀이 더 무섭다. 와, 이 똥물에서 낚시하고 있는 거야? 뭐 잡히긴 하나 여기서? 어, 뭐야? 아, 사다리구나. 예? 아, thank you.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아씨, 초등학교 이후로 이걸 탄, 아, 어, 너 진짜 무서운데? 고프로 넣을게요. 무서워. 와, 진짜 무서워, 진짜. 와, 씨. 아, 빡세다, 빡세. <laughs> 아니, 길을 막아놨으면 옆으로 새로 내줘야지. 조그맣게. 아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봐봐, 이 높이가 미쳤다니까? 개무서워. 아니, 다른 사람들은 진짜 편하게 여행하던데 왜 나 이렇게 고생하는 거야. 아, 베트남 닌빈에서 엄청 큰 사찰을 봐가지고 그런지 여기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네요. 아니네, 개 크네. 와씨. 주말에 오면 여기서 웨딩사진 찍는 사람이 진짜 많대요. 오늘은 화요일이라 없는 것 같아. 어? 여기도 있다. 이 뚱땡이 아저씨. 근데 꼭 저렇게까지 부각해야 했을까? 저건 진짜 동물학대다. <laughs> 진짜로. 육 분 간격으로 버스가 온댔는데 안 와요. 오늘 내일 갈 순 있겠지? 어, 어, 공사 중이네? 어, no inside? 왜? 왜 나 못 들어가? Why, why me no inside? 아, thank you. 아니, 그럼 어떡해. 이 날씨에 긴 바지 입고 다녀? 이왕 이렇게 된 거 밥이나 먹읍시다. 어쩔 수 없지. 아씨, 두리안 냄새. 아, 여기가 차이나타운이구나. 어쩐지 음식이 다 중국식이더라. Honey melon.
음, 맛있다. This one. 소스는 따로 없는 것 같은데 엄청 고소해요. 여기 있다. 말레이시아가 독립할 때 여기서 맨 먼저 국기를 게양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날씨도 너무 좋다. 와, 진짜 엄청 크다. 국기 걸고 내리고 하는데 한 시간 걸리겠다. 음, 정말 평화롭군요. 갑시다. 다 봤어요. 이거 무슨 이름도 되게 멋있는 건물이던데. 술탄 뭐 어쩌고. 근데 들어가진 못한대요. Hello. 어, dragon fruit juice.
You want anything from here?
어떻게 한 개도 안 달지? 그냥 풀 맛이 나는데? 어, 별로예요. 아무튼 이제 집에 갑시다. 자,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진짜 이번 여행 끝나면 다시는 안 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 쿠알라룸푸르 타워까지만 가고 집에 갈게요. Dragon 후르츠 주스 먹고 나서 힘이 좀 생겼어. 이게 바로 쿠알라룸푸르 풀코스가 아닐까? 한 번만 멈춰주면 안 될까? 그만 와! 건너가게 해줘. 우와, 이게 뭐야? 와, 제가 힌두교 사원에 진짜 와보고 싶었어요. 그 이유가 인도는 진짜 안 갈 것 같거든. <laughs> 제가 죽기 전엔 인도 안 갈 것 같아요. 쿠알라룸푸르 타워, 말레이시아. 제가 남산타워 이 회 경험자로서 쿠알라룸푸르 타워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는 길 남산타워 압승. 남산타워는 케이블카 코앞에 내려주죠. 여기는 버스가 있어도 여기를 걸어 올라와야 합니다. 일단 외관, 남산타워는 빛으로 미세먼지 지수를 알려주죠. 남산타워는 하, 키오스크 같은 거 좀 만들어 놓지. 돈도 많으면서. 뒤지게 비싸네. 백십 링깃.
Sorry, how many of you, sir?
What?
This is your queue number for the skybox one and skybox two.
아, 와, 이야, 미쳤네 진짜.
Okay?
파고다테보다 훨씬 예쁜데? 스카이박스가 뭐지? 저기가 스카이박스야? 아, 사진 찍는 순서인가 봐요. 아니, 밑에 뚫려있는 거 아니야? 아이씨, 밑에 유리잖아. 오, 나 이거 못하는데. 오, 이걸 어떻게 해? 저기가 그 페트로나스 트윈타워라고 우리나라 육삼 빌딩처럼 엄청 상징적인 건물이래요.
하나는 일본이 짓고 하나는 우리나라가 지었다는데 그렇게도 건축이 되는구나. 아, 근데 왜 상징적인 건물인지 알겠다. 눈에 엄청 띄고 너무 예뻐요 진짜. 다른 건물들은 진짜 상대가 안 돼. 요즘 사진 찍어주는 데가 여기 이 번하고 여기 일 번이 있어요. 다 이거 트윈타워 배경으로 찍으려고 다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의미가 있나요? 빨리 찍고 가자. 아, 씨, 너무 무서운데 진짜. 이거 밑에 보세요. 미쳤어. 어떻게 가야지. 아, 나 지금 저 마음의 준비가. 와, 잠깐만. 오, 오, 잠깐만.
I give you time. One minute
오, 잠깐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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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잠깐만, 너무 높아. 잠깐만, 지, 진짜 못 가겠는데? 와, 잠깐 봐버렸다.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못 가, 못 가, 못 가. No, no, no. 아, 진짜 못 가, 진짜 못 가.
And don't look down. Don't look.
아, 이미 봤는데 어떻게 못 봐?
Yeah, yeah.
아니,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No, no, no. 아, 너무 무서워. 너네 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야, 너네가 그렇게 한 번에 가면 내가 뭐가 돼? 빨리 째야겠다. 어, 너무 창피해. 아, 어. 이거는 용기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니, 아, 그렇지, 용기의 문제인데. 아, 진짜 못 가, 이거는. 삼십 분 기다렸는데 헛소리 나고 왔네요. <laughs> 너무 무서웠어, 진짜. 집에 가자. 아, 힘 빠져. 저 호이안에서 수영했던 것처럼 그냥 몸 던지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laughs> 던질 수가 없어. 너무 무서워서. 아, 너무 쪽팔린다, 진짜.